이거 제목이 정말 어려운 미로 탈출입니다.
그거
이거 일단 시작되면 촉, 그리고 타이머가 흉 갑니다.
넘어서 넘어서 1, 2, 3, 세 개를 더한 다음에 평균 나눠야지. 그래야 평균 구하는 거지.
일단 저는 제작자니까 이렇게 하는 걸로 빨리빨리 1분 안에 해야 되니까 빨리빨리.
그럼 저 좀 도와주세요. If문을 그 뭐냐 이
음.
난 10초 안에 깨고 싶다.
for문 안에 이걸 넣어야 되는 거죠.
10초는 불가능입니다.
자, 그러면 그 if 문은 내가 찍으려는 요 위에 if의 i가 단이잖아.
4단까지 나왔는데.
큰 2단, 3단, 4단 이거. 그리고 요 안에 들어있는 f 가 그 세부적인 1, 2, 3, 4, 5, 6, 7, 8, 9잖아.
뭐야, 여기 어디야? 여긴 어디야? 여긴 어디야?
네.
우리가 그거 숫자를 제어해야 되니까 요 for 문에서 if문을 반에서 더 벌려줘야 돼.
일단 빨리빨리 깨겠습니다. 저는 기대합니다.
그 중에서 i 값이랑 f 값이랑 같은 경우만
기대합니다. 이거 보고 따라하지 마십시오. 한 20초 안에는 깨자. 한 20초까지는 25초 안에는 깨자.
같으면 출력을 해주면 안 되지.
오, 여긴 하트 메이즈인데
네?
같으면 그거 하나만 출력이 되잖아.
요건 가짜 벽도 있고 진짜 벽이 있습니다.
보다 작을 때까지 해줘야지. 그러니까 i하고 f하고 비교를 해서 만약에 i가 2단이야.
그러니까 요건 운입니다. 차란 차란 찬 찬 차란.
그럼 F 몇 가지를 출력을 해줘? F가 2까지만 출력을 해줘.
그럼 i랑
어.
이렇게, 아, 됐다.
F가 작거나 같으면 출력해주면 되거든.
이렇게 하면 요거 왜 안 되지?
그렇게 해줘도 되고 그 논리대로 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를 continue를 하라고.
요거 왜 안 되냐? 이렇게 기록이 나오는데 여긴 왜 안 나오죠?
잘 모르겠어요.
Continue를 쓰면 그러니까 break나 continue를 한번 써보면은 i하고 f하고 같은.
그럼 그건 수정해 보겠습니다.